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마트병원이라고 하는 언남동 어, 병원 현장을 십 일 날 돌아보고 사진을 찍고 주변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러는 중에 오늘은 어, 철근이 반입되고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잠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이 십칠 일, 그러니까 딱, 어, 허가받은 지 십이 년이 오늘 끝나고 내일부터는 십삼 년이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오늘 철근을 반입하고 또 현장에서 일하는 것을 놓고 기도했던 대로 정확하게 오늘은 정말 언남동 요양병원 및 회생병원이라고 가칭 말을 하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현장에 오늘 와서는 어, 현장 소장님, 윤 소장님과 또 송대리를 만나서 인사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현장 소장님도 만났고 그 다음에 어, 송대리도 송주임을 또 만났습니다. 근데 오늘도 너무 신기한 것은 우리 윤 소장님 만나서 명함을 주고 인사하다 보니까 이분의 장인어른이 전주 최씨인데 또 이름이 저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최종열이라고. 그래서 잠시 얘기를 나누면서도 굉장히 친척을 만난 것 같은 <laughs> 말 같으면 이제 사위를 만난 것 같은데 이분이 현장 소장님이랐다는 것이 또 하나 깜짝 놀랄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정말 언남 요양회생병원이라는 가칭 말을 정해놓고 여기에 일하는 현장 소장님하고 인사도 하고 또 현장 관리하는 대리인 얘를 갖다 만나서 인사도 나누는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해서 와서 잠시 사진을 놓고 설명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현장에 철근을 지금 내리고 있죠. 그래서 철근이 들어와서 중비를 이렇게 내리고 있고 또 저 멀리에는 포크레인이 들어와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이제 이것이 시더스가 재건되고 또 시더스가 이렇게 회생되고 있는 이런 현장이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얼마나 아, 참, 어, 어, 비전과 꿈이 생깁니까? 이 병원이 건립하는 것과 동시에 이 지역 일대가 정말 요양병원과 실버타운 이런 것을 검토해 가면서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드릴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오늘도 이, 어, 영상을 보시면서 준조합원 여러분들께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속히, 어, 참 준조아분들의 모든 분들의 노후를 갖다 가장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준조아분들의 전문병원이요, 요양병원이요. 그런가 하면은 여기서 불치 난치병으로 돼 있는 이런 질병들을 전부 다 회생시키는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로 바뀌는 이런 응답을 받는 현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현장을 돌아보면서 메시지를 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또 이 현장에 저를 안내해주고 만나러 오셨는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정말 이분이 어 실제 뭐냐면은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예, 권사님 한 분이 오셨네요.
그 사회복지사가 되고 이 주변에 사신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또 이 만남의 축복이 좋았는지. 그래서 이 현장을 돌아보고 저희들이 행복한 밥상이라고 하는 여기 가서 어 우리가 점심을 나누고 또 나머지 현장에서 더 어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일과를 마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저는 이 현장을 돌아보고 사진을 보면서 정말 어 대전으로 내려가는 아이티에스 새마을 열차를 타고 가면서 이 방송을 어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 공사 현장을 바라다 보면서 정말 허가를 다 살려놓았고, 그리고 이제는 시더스를 재건하고 또 회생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함께 보시면서 소망을 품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현장에 함께 동행해 주신 우리 어르신과 사회복지사 한 분에게 뜨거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 오후도 건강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